반갑습니다. 삼백입니다.
드디어 이제 유에스제이
일본 오사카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 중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을 들르시지 않는 분들은 정말 드물죠.
입니다.
대부분의 USJ 방문객들이 그러하듯 저희도 마지막까지 남은 힘을 모두 짜내기 위해 출국하기 바로 전날 유에스제이를 방문했는데요.
오, 티켓이랑 그리고 이정표 한번 직진하다가 우측으로 꺾어주면 제이알
불행히도 종일 비에 바람이 오락가락한 날이었습니다. 저희도 역시 아이 둘과 함께 다녀온 여행이다 보니 유에스제이를 필수 코스로 잡고 미리 티켓팅을 해서 출국을 했는데요.
갈 거예요. 에서 내려오자마자 한식 라인, 한식 라인 있고요.
티켓팅을 조금 늦게 하는 바람에 닌텐도월드 입장 확약권이 없는 패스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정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뭐다?
유니버설 시티역, 여기는 뭐 오늘 선택할 그런 게 없나?
무조건 오픈런 해야죠. 방문 전날 구글 맵을 통해 오사카 난바역에서 유니버셜 시티역까지 가는 길을 복기하고 첫차 시간과 환승할 역, 이동이 편안한 객차 호수까지 구글 맵으로 확인을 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런 이런 계속 비도 오고 바람도 장난 없네요.
어린이, 어린이. 어른이니까 세 개 바로 앞에 주하면 돼요. 제이알 그대로 따라가서
제 딴에는 이런 날 유에스제이에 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냐 하며 조금 게으름을 피고 출발을 했는데 아뿔싸 유에스제이에 도착을 해보니 인산이네.
제이알 이정표 따라서 제이알, 제이알선 맞네. 파란색. 아, 런, 런. 열차이고 나오자마자 바로, 바로.
이건 뭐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네요. 왼쪽에 얼리 체크인 줄은 이미 만석이고 우측으로 일반 입장객 줄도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하필 일본 초등학교 소풍날이 겹쳐서 정말 혼잡한 날이었는데요. 이까지 비바람 따위로는 아이들이나 어른이들의 열정을 꺾을 수가 없나 봅니다.
일단 뛰어.
입장 대기하면서 얼리 체크인 패스 끊으신 분들은 이미 저 멀리 입장을 끝내고 오픈런 하는 게 보이고, 저희 막둥이는 닌텐도월드 오픈런 못하겠다고 이미 울고 있고, 아 정말 진태양난.
아, 지금 할 거 없는데 어떻게 걸어? 뛰었는데. 왜?
저희는 일곱 시 오십 분 정도부터 입장이 시작되었는데요.
응?
입장 시 소지품 검사는 위험한 물건을 소지한 게 없는지 확인하는 수준으로 간단한 물이나 간식 정도는 입장하는 데 큰 제재사항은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방문한 연중 가장 혼잡한 D 주간에는 간식 하나 사 먹는데도 어마어마한 대기시간이 소요되다 보니 아이들 당 떨어지지 않게 초코바나 빵 몇 개 정도는 준비를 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파란 하늘을 보네요.
USJ 앱을 이미 다운로드 받아서 앱 내에 여러 메뉴들을 훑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입장 전까지는 활성화되지 않는 항목들이 꽤 있는 편인데요. 오늘 영상의 핵심인 USJ 입장 시 큐알코드를 찍어줘야 활성화되는 앱 홈 화면 상단 가운데 이 정리권도 그중 하나입니다.
USJ 입장 후 이 적립권이 활성화되는데 닌텐도 월드 입장 확약권이 포함된 패스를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이 적립권으로 들어가서 맨 위 area 입장 적립권 추천권 메뉴 중 닌텐도 월드의 이 적립권을 발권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가족 단위로 방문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현장에 가서 가족들의 입장권을 등록을 하고 일일이 한 명 한 명의 이 적립권을 발급받으려면 절차가 복잡하기도 하고 그만큼 시간도 소요가 될 거고요. 문제는 입장에서 이 적립권 발권을 하려는 사람들이 우리만 있는 게 아니어서 가족끼리 입장 시간이 다르게 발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크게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가면 워터월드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에 있네요.
그래서 반드시 꼭 한국에서 티켓팅하신 USJ 패스를 출력을 하셔서 출국 전에 모든 가족의 입장권 패스를 미리 USJ 앱에 등록을 맞춰 두시고 방문 당일 입장하자마자 닌텐도 월드에 이 적립권 발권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행히 늦게 들어오긴 했는데 정리권 두 시간이 바로 돼서 여덟 시 십 분에 예약했습니다. 시간 좀 조금 때우다가 시간 맞춰서 보고 돌아보려고요. 아, 오픈이 오픈하지 않았구나. 아, 그러네.
꼭 기억하세요.
이따 시간 맞춰서 한번 가보자.
입장해서 뜀박질 시작하지 마시고 닌텐도 월드에 이 적립권 발권을 먼저 하세요. 그리고 그 시간에 맞춰 천천히 닌텐도 월드로 이동하면 됩니다. 저희는 여덟 시 이십 분경 입장해서 이 적립권을 발권하니 아홉 시 입장권이 발권이 되더라고요. 물론 닌텐도 월드 입장은 여덟 시 사십 분에 미리 했습니다. 시간이 오전 아홉 시만 넘어도 닌텐도 월드의 경우 가장 빠른 이 적립권 발권 시간이 정오 시간으로 밀립니다. 열 시 이후에 신청하면 오후 입장 확정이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걸 모르고 USJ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상당수의 외국인 방문객들이 닌텐도 월드 출입구에 다다라서야 이 적립권 발권을 해야 한다는 걸 알고 그제서야 USJ 앱 깔고 입장권 등록하고 그리고 나서야 이 적립권을 신청하는데 운이 좋으면 오전 시간대에 입장권을 받게 되고 자칫 늦어버리면 오후 시간에나 입장이 가능하게 됩니다. 전 세계 어딜 가도 이 한국 사람들 준비성 정말 철저한 거 아시죠? 인터넷 정보통신의 발달과 핸드폰 앱 사용에 능한 한국 사람들의 기지가 발휘되는 곳 중 하나가 USJ 닌텐도 월드입니다. 입구에서 앱 설치하고 손짓 발짓 물어가며 이 적립권 받는 건 대부분 노랑머리 외국인들과 미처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방문한 관광객들 뿐이었습니다. 출발도 늦었고 입장도 한참 늦었지만 미리미리 준비해간 기지로 닌텐도 월드 오픈런 성공하고 액티비티 일곱 개씩 꽉꽉 채워 타고 돌아온 송정 패밀리의 USJ 방문 후기였습니다. 오늘도 삼백 리뷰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